커피 맛집 레아카페, 대전 유성구 용산동 406-8번지. 오픈 오전 9시, 마감 저녁 12시, 휴무 일요일, 일요일, 일요일. 현재 10% 적립 있습니다. 금요일, 토요일 대관 가능합니다. 콜드브루 커피 있습니다. 디카페인 커피 있습니다. 맛있는 라떼 있습니다. 에이드 있습니다. 과일 스무디 있습니다. 다 있습니다. 허브차 있습니다. 수제차 있습니다. 디저트 있습니다. 젤라또 있습니다. 다 있습니다. 50좌석 있습니다. 편안한 의자 있습니다. 넓은 테이블 있습니다. 테라스 있습니다. 다 있습니다. 진짜 친절 빈티지 빈티지 가까운 거리 배달합니다. 주인장 서비스 있습니다. 특별 이벤트 있습니다. 유튜브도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레아 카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레아 카페 감사합니다.